세부 내용이 있어야 공정성이나 전문성이나 도덕성, 이념이나 정책 등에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인사청문회는 예, 지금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특히 아니 들어보십시오. MBC 소속 아니 간사가 지금 의사진행 발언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발언은 저희 간사 김성태 간사 예, 의사진행 발언은 충분히 들었습니다.
아니 지금 자료나 증인 채택에 관한 아니 자료나 증인 채택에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간략히 정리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정리한 지가 지금 10분 됐어요.
아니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 위원장님 좀 중립을 지켜서 하십시오. 날치기 상임위를 그렇게 하면 진행하면 됩니까?
국회법에 따라서 계획서를 채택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불성실하게 아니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 대답하십시오.
날치기나 그리고 강행은 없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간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마치지 않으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지금 위원장님께서 저를 협박하시는 겁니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빨리 정리하십시오.
정말 불성실하기 이를 데 없을 뿐만 아니라 아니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 국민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이게 눈꼴 볼썽사납게 하지 마세요.
제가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아니 왜 자꾸 우리 저 의사진행 발언을 방해하시는 겁니까?
질서 유지권은 제가 갖고 있으니까 빨리
아니 지금 제가 질서를 어기고 있습니까?
질서 의사 진행을 방해하고 지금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의사진행 발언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제가 말씀하는 걸 저 위원장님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김성태 간사 빨리 정리를 하세요. 빨리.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정말 불성실하기 이를 데 없을 뿐만 아니라 시간 지연 전략으로 아니 말씀하라고 해서 하고 있는데 또 왜 그렇게 또 방해하십니까?
지금 위원장한테 지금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빨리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불성실하기 이를 데 없을 뿐만 아니라 시간 지연 전략으로 청문회 자체를 무산시키려고.